지금부터 LG휘센 씽큐 에어컨의 인체 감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어컨 온.
스마트 케어 운전을 시작합니다.
네, 지금 현재 스마트 케어 설정, 어, 온도는 이십오 도에 맞춰놨는데 지금 현재 이곳의 온도가 이십육 도라서 쾌속 운전을 시작을 하는 거고요. 지금부터 예, 오늘 알아보기로 한 인체 감지 기능 한번, 어, 시작을 해볼게요. 보시면 리모컨에 인체 감지라고 써있죠? 이 인체 감지 해보겠습니다.
인체 감지 직접 운전을 시작합니다.
어느 쪽 날개가 접히는지 한번 볼게요. 통풍구 한쪽이 직접 사람의 방향을 인지하고 그 한쪽으로만 네, 바람을 내보내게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네, 네, 제가 에어컨 왼쪽에 지금 현재 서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네, 왼쪽에, 어, 토출구만 열려있는 그런 상태로 네, 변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사람한테 직접 오는 직접풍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번엔 간접풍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여기서 인체 감지 버튼을 눌러주면 간접풍으로
인체 감지 간접풍 운전을 시작합니다.
네, 아까 제가 서 있던 곳하고는 다른 쪽으로 네, 토출구가 방향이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 직접적으로 사람의 바람이 오지 않고 예, 바깥으로 해서 간접적으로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지금 현재 되어 있습니다.